이건 제가 말렸던 야관문인데 맞죠?
야관문인데 술 담으려고.
꽤나 오래 말렸는데요.
바짝 말라 있는 거야.
보통 술로 많이 다 먹죠.
사모님들한테 사랑받을 정도로 좋대. <laughs>
그리고 술 담는 거 오늘 알려주시는 거예요.
술통에다 넣는 거야. 오래 둘수록 많이 우러나.
야관문은 제가 봤는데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너무 많더라고요.
야관문이 많더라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술을 뜨면 양주나 똑같아. 색깔도 그렇고.
진짜요?
그럼.
그러면 눈에 보이는 대로 야관문 캐가지고 말려서 담아야 되겠네요.
그람사 좋은데 이게 기에 설탕을 이 컵으로 2컵 400g.
1대1이네요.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은 더 넣어도 되고 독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안 넣어도 되는데, 먼저 담아서 먹어본 걸로는 요 정도가 딱 맞겠더라고. 이제 술을 부숴볼까? 부숴보고 야관문이 안 잠기면 하나 더 부숴야 돼. 야관문이 말랐잖아. 빨아먹으면 술 한 병도 안 나와.
이거는 몇 도예요?
30도 2개, 25도 하나 이렇게 2개 들어갔거든.
딱 맞는데? 어째 보니까.
아니야. 빨아먹으면 푹 들어가. 한 병만 더 부수면 딱 될 것 같아. 4병째 들어가고 있어 지금.
<laughs> 어우, 벌써 술이 좀 시원한 것 같은데요. 재료가 다 잠겨야 되죠.
일단 잠기야지. 됐어.
딱 맞네.
딱 맞네.
지금 먹으면 안 되죠.
하나도 안 우러났는데 그냥 소주지 뭐.
아, 네.
<laughs> 무슨 담금 주고 최소한 100일 이상 6개월 정도. 근데 이건 마른 거라서 더 오래 둬야 돼.
아, 지금이 6월 달이니까 달에 맛봐야 되네.
12월 달에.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어떡하죠?
길기는 기네. 그래도 참아야지 뭐.
그럼 어떠한 약재든 간에 충분히 잠길 정도 담그면 되고,
더 위로 올라와도 돼.
설탕 같은 거는 본인 기호에 맞추면 되고, 맛은 3개월에서 6개월 이후에 보면 되고, 그러면 올겨울에 뵙겠습니다.
그렇지. 맞아. 12월 달에 개봉하면 돼. 내일 하나 더 사다 넣고.
근데 6개월 전에 담은 술 있잖아요.
6개월 전에 담은 술 한번 맛 좀 볼까?
당연히 맛봐야죠.
6개월. 그래. 좀 맛 좀 봐봐. 조금만 줄게. 독하오니까.
와, 색깔
색깔 좋지.
맛 볼게요. 우와, 이거 30도로 담은 거 아니에요?
맞아.
30도가 아니고 거의 뭐 청주 한 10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죠?
아니, 그렇게 도수가 약하게 내려갔다고?
이게 독한 맛이 하나도 없어요. 술을 먹으면서 깨면 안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한 잔만 더 줘보세요. 이건 빛깔을 한번 봐야 돼요. 이거는 거의 뭐 최고급 양주 같은데요. <laughs>
완전 양주야. 내가 그랬잖아. 양주같이 진하고 맛있다고.
아, 이거는 진짜 술 잘 못 드시는 분도 한두 잔 정도는 건강관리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건강주지.
아유, 큰일 났는데.
<laughs>
이거 6개월 뒤에 또 한번 맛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술이 맛있으면 안 되는데. 담금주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기가 막히게 향이 너무 좋아요. 은은하게 최고급 양주가 저리 가란데.
야관문 자체 향이 좋은 거지.
와, 야.